BBQ 감사합니다. 짠. BBQ에서 너무 좋은 자리를 주셨더라고요. 한 장당 25만 원인데 저희가 아깝지 않게 잘 즐기다 오겠습니다. 화이팅!
I remember when we were staring at a photo. Don't forget the way you look me in the eyes. And I keep you in my heart. In my heart is where you are. I still think of you. I want you coming back.
야, 이것도 썸네일 괜찮지 않나요? 와, 진짜. 야말, 야말.
오, 멋있다. 딱 서울 써있네.
그니까. 오, 와, 뺏겼어. 어?
야말, 야말.
야말 씨 너무 잘해. <laughs> 와, 와!
와! 뺐다, 뺐다.
야말이 제2의 메시란 소리가 있던데. 아, 오, 아, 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안녕. 치얼스. 바르셀로나 경기니까. 그래도 뭔가 그래도 서울이 지지 않는 그런 모습을 살짝 기대했거든요. <laughs> 드릴게요. 김치 한번 해보세요. 잘 나와요. 굉장히 지금 진짜. 이렇게. 네네.
네, 오늘 이제 경기 지금 4대2로 지고 있는데 좀 마음이 안 좋긴 해요.
아니요, 저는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. 일단 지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. 이기는 팀이 저희 팀이기 때문에.
아, 그런가요?
그쵸? 오늘 너무 재밌었고, 그냥 축구장 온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또 이제 막상 와서 보는 게 또 재밌더라고요. 생각보다 약간 좀 다른 느낌? 그래서 응원하는 것도 좀 좋으니까.
저도 축구 알못이지만 오니까 너무 재밌습니다. 그래서
그리고 FC 바르셀로나 경기를 보러 가려면은 일단 비행기를 끊어야 되니까.
4대1 해도.
아, 웃겨.